화장품을 좋은 원료와 피부에 안전한 성분만으로 만들 순 없을까? 화장품 연구원으로 피부를 연구한 지 이십 년, 매일 건조하고 민감한 피부로 고민하는 나의 sister를 위해 안전하고 좋은 성분만을 넣어 만들어준 단 하나의 화장품, 디어 시스터. 단 하나의 제품에서 모든 sister를 위한 제품으로 디어 시스터의 첫 번째 프로젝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제품은 비타 화이트닝 앰플 제품입니다. 복합 비타민 컴플렉스 오십 퍼센트 함유로 칙칙하고 건조한 피부를 화사하게 밝혀 피부 미백을 효과적으로 관리해줍니다. 피부톤 개선에 좋은 로즈워터와 감초 추출물, 상백피 추출물 등이 피부를 생기있고 화사하게 가꾸어줍니다. 이 제품은 hydrating moisture 앰플입니다. 열한 가지 아미노산 컴플렉스 오십 퍼센트 함유로 건조한 피부에 깊은 보습과 당김없이 촉촉한 피부로 가꾸어주는 에센스 타입의 앰플입니다. 두 가지 히알루론산이 함유되어 고보습, 더블 보습 기능으로 채워져 건강하고 생기 있는 피부로 가꾸어줍니다.
이 제품은 리프팅 에너지 앰플입니다. 펩타이드 컴플렉스 오십 퍼센트와 아데노신을 함유한 피부 주름 개선에 효과적인 제품입니다. 히아루론산과 녹차 추출물이 민감한 피부를 촉촉하게 잠재우는 고농축 리프팅 앰플입니다. 이 제품은 블레미쉬 올클리어 앰플입니다. 천연 유래 보습 성분인 세라마이드 컴플렉스 오십 퍼센트 함유로 지성 및 민감한 피부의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주는 산뜻한 타입의 에센스입니다. 히아루론산과 베타인이 민감하고 푸석한 피부를 촉촉하게 진정시켜 매끄러운 피부로 가꾸어줍니다. 이 제품은 포어 타이트닝 앰플입니다. 모공 케어에 효과적인 천연 식물성 추출물 콤플렉스 오십 퍼센트 함유로 자외선으로 인해 스트레스 받은 피부에 진정과 수렴 효과로 모공을 깨끗하게 케어해 줍니다. 외부 자극으로부터 민감하고 푸석한 피부에 히아루론산과 베타글루칸이 수분을 공급해 촉촉하게 유지시켜줍니다. 이 제품은 디어시스터 워터 시카젤 크림입니다. 저분자와 고분자로 이루어진 여섯 가지 히아루론산 판테놀과 베타글루칸을 함유해 피부에 최적화된 보습과 영양을 공급합니다. 이 제품은 디어시스터 워터베리어 모이스처 크림입니다. 마린 콜라겐 십 퍼센트 함유와 아데노신 주름 개선 및 피부 탄력 증진 특허 성분과 주름에 효과적인 리포좀 공법으로 만들어진 펩타이드 컴플렉스가 피부에 더 빠르게 흡수되어 주름 개선에 효과적으로 관리해줍니다. 이 제품은 디어시스터 폼클렌징 리퀴드입니다. 코코넛 오일과 식물성 오일들을 혼합해 이 주 이상 자연 숙성을 하여 천연 세제 성분 및 천연 글리세린을 얻어내는 스페인 카스티야 지방의 비누 제조 방식으로 만들어진 캐스틸 솝입니다.